현국티비, 현국티비 신현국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한국체육대학교는 대한민국의 체육특성화 국립대학으로 서울시 송파구 오륜동에 위치한다. 약칭은 한체대 혹은 체대이다. 천구백칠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 국립학교 설치령 의거해 한국체육대학이란 이름으로 설립되었고 천구백팔십오 년 팔월 서울시 도봉구 공릉동에서 오륜동 현 위치로 이전되었다.
오늘은 한국체육대학교 앞에 나왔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처음 서울 나들이입니다. 그동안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저는 상무부대 유치에 이어서 한국체육대학 문경 유치를 주장했습니다. 아직 한국체육대학 지방 이전 계획조차 없습니다. 김칫국부터 마시지 말라는 말씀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한국체육대학 문경 이전을 위해서는 이 단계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아직 한국체육대학 이전 계획이 수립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일 단계로 정부가 한국체육대학 지방 이전을 결정하도록 하는 조치가 필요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수도권 과밀화입니다. 수도권 인구 집중입니다. 서울, 인천, 경기 삼 개 시도를 합하면은 면적은 십이 퍼센트인데 인구는 절반이 살고 있습니다. 이 십이 퍼센트에서 국회의원 절반을 뽑고 있습니다. 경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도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새로운 정부가 들어설 때마다 지역 균형 발전, 지방 분권 얘기를 수도 없이 해왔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실천한 것은 세종시 혁신도시 이전이 처음이었습니다. 이제 지방분권 지역균형 발전을 위해서는 대학을 옮겨야 됩니다. 서울에 있는 대학을 지방으로 옮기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사립대학 못 옮깁니다. 그런데 옮길 수 있는 대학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한국체육대학은 국립대학입니다. 한국체육대학이 왜 서울에 있어야 됩니까?
공기도 나쁘고 면적도 협소하고 운동하기 열악한 환경입니다. 한국체육대학을 지방 이전하는 것은 한국체육대학에도 좋고 지역 균형 발전에도 좋고 지방 분권의 실제적인 조치라는 측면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내년 삼월 구일 대선이 있습니다. 오월 달 되면 새 정부가 들어섭니다. 새 정부 주요 과제에 한체대 지방 이전을 건의하는 것입니다. 지역의 임이자 국회의원님, 그리고 지방자치선거에서 선출되는 새로운 시장과 시도의원이 힘을 합쳐서 정부에 강력하게 건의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한국체육대학 지방 이전이 결정되도록 하는데 우리 모두의 정성을 모으는 겁니다. 그래서 한체대가 지방 이전 결정이 되는 순간 이 단계 전략을 추진합니다. 이 단계 전략은 바로 한국체육대학 문경 유치입니다. 왜 한체대가 문경으로 와야 될까요? 상무부대가 유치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세계군인체육대회를 문경에서 유치했습니다. 이제 문경은 누가 아무래도 대한민국 체육의 중심 도시가 되었습니다. 체육의 메카가 되었습니다. 이제 내년 내후년 되면은 수서에서 출발하는 에스알티가 망원역까지 오게 됩니다. 교통이 편리합니다. 공기가 좋습니다. 훈련하기 좋습니다. 그러한 상무부대와 또한 한국체육대 간의 시너지 효과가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러한 두 단계 전략으로서 한국체육대학 문경 이전을 모든 문경 시민의 정성과 마음을 모아서 노력한다면 반드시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의 임이자 국회의원님, 새로 선출되는 시장, 도시의원과 모두가 힘을 합쳐서 한국체육대학 문경 이전을 추진한다면 체육도시 문경은 활용점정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은 한국체육대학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날씨가 매우 덥습니다. 또 코로나도 지금 발생수가 매일 늘어나고 있습니다. 더위에 또 코로나에 각별하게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